혹시 요즘 나이 드니 살이 안 빠진다는 말을 달고 사시나요? 물만 먹어도 살찐다. 숨 쉬는 것도 칼로리 소비가 안 되는 것 같다고 한숨 쉬는 분들이 많습니다. 중년 이후 다이어트는 젊은 시절과는 다르죠. 굶는 건 건강만 해칠 뿐이고 운동할 기운도 잘 안 납니다. 하지만 나이 들면 살이 안 빠진다는 말은 사실이 아닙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굶거나 무리할 필요 없이 50대, 60대 이후에도 충분히 건강하게 그리고 활력 있게 날씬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대사 스위치를 다시 켜서 살이 잘 빠지는 체질로 되돌리는 기적의 비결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이건 단순한 다이어트 정보가 아니라 내 몸의 건강을 되찾는 근본적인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중년 이후 다이어트가 어려운 것을 의지가 약해서라고 자책합니다. 하지만 절대 의지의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는 우리 몸 안에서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변화, 즉 대사 기능의 저하에 있습니다. 50세 이후에는 근육이 10년에 약 5%씩 꾸준히 줄어듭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열 공장입니다. 근육이 줄어드니 자연스레 기초 대사량이 떨어지고 남들과 같이 먹어도 나만 살이 찌는 체질로 바뀌는 겁니다. 병원 가기 전까지 대부분 심각성을 몰라요. 나이살이라고만 생각하고 방치하죠. 놓치면 후회할 건강 신호입니다. 이 체중 증가는 단순한 외모 문제가 아닙니다. 체지방이 늘어난다는 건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가 모두 위험해지고 있다는 몸의 긴급 경고입니다. 이 문제를 방치하면 나중에 심각한 만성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왜 50대 이후에 대사가 느려지는지 몸속 이야기를 쉽게 풀어드릴게요. 첫째, 근육 감소입니다. 근육은 가만히 있어도 칼로리를 태우지만 지방은 그렇지 않죠. 근육이 지방으로 대체되면서 몸 전체의 에너지 소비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겁니다. 마치 전기세 먹는 하마처럼 몸이 비효율적으로 바뀌는 거죠. 둘째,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나이가 들면 세포가 혈당을 에너지로 바꾸는 능력이 둔해집니다. 혈당이 쉽게 에너지로 쓰이지 못하고 지방으로 쌓이게 됩니다. 셋째, 호르몬 변화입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후, 남성분들도 갱년기 후 성호르몬이 감소하면서 지방이 복부에 더 잘 쌓이게 됩니다. 이런 변화는 노화의 결과가 아니라 관리 부족의 결과입니다. 지금부터 대사를 깨우는 노력을 하면 변화는 가능합니다. 지금 필요한 건 굶는 다이어트가 아니라 대사를 깨우는 식단입니다. 굶으면 몸은 비상사태로 인식하고 오히려 지방을 축적하니 절대 금물입니다. 대사를 회복하는 첫걸음, 단백질. 단백질은 근육을 유지하고 포만감을 높이며 음식을 소화할 때 몸이 스스로 열을 내서 칼로리를 태우게 만듭니다.
특히 두부와 콩은 소화가 부드럽고 시니어분들에게 부담이 적어 아주 좋은 선택이에요. 두부 샐러드나 콩국, 브로콜리 볶음처럼 다양하게 활용해 보세요. 혈당 폭발을 막는 곡물. 아침마다 배고픔이 심하다면 귀리를 추천드립니다. 귀리 속 베타글루칸 성분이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또 배고플 때 간식으로 삶은 고구마 반 개 정도는 달콤하지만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아 좋습니다. 입이 심심할 때 현명한 선택. 식사 사이에 입이 심심하다면 과자보다 견과류 한 줌이 훨씬 낫습니다. 아몬드, 호두, 캐슈너트에는 불포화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해 포만감을 줍니다. 단 하루 한 줌 약 28g만 기억하세요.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살이 찝니다. 이걸 매일 조금씩만 해도 달라집니다. 단 한 끼라도 단백질을 꼭 챙기는 습관부터 시작해보세요. 식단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살을 태우는 건 결국 근육이기 때문이에요. 해결 방법으로는 근육에게 일을 시켜야 다시 활력을 찾습니다. 무리 없는 근육 활성화 루틴. 1. 식후 20분 산책. 식사 후 혈당이 오르기 시작할 때 20분 동안 가볍게 걷는 산책은 혈당 조절에 가장 탁월한 운동입니다. 인슐린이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돕죠. 하루 15분이라도 땀날 정도로 걷기를 습관화해 보세요. 2. 집에서 하는 근육 깨우기. 거창한 헬스가 필요 없습니다. 식탁 의자를 잡고 까치발 들고 벽에 기대어 앉았다 일어서기처럼 집에서 5분 동안 할 수 있는 동작으로 근육을 활성화시켜 주세요. 지금 당장 일어나서 저를 따라 해보세요. 10초만 버텨도 근육이 깨어나는 느낌이 들 겁니다. 3. 따뜻한 녹차 습관. 식사 후에 따뜻한 녹차 한잔 해보셨나요? 녹차의 카테킨 성분이 체지방 분해를 촉진하고 노화 방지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미지근한 물을 자주 마시면 몸의 순환이 좋아지고 식욕도 자연스럽게 줄어요. 실제로 이 습관만으로 체지방이 줄고 활력을 찾은 시니어 사례가 매우 많습니다. 다이어트는 단기전이 아닙니다. 몸을 바꾸는 습관을 만드는 과정이에요. 50대 이후의 다이어트는 젊은 시절의 체형을 되찾는 게 아니라 건강한 몸과 마음의 활력을 되찾는 여정입니다. 몸이 아파도 마음이 약해지면 더 힘듭니다. 나는 나이가 들어서 안 되라는 부정적인 생각은 오히려 스트레스, 호르몬을 늘려 살을 더 안 빠지게 만듭니다. 건강한 마음 습관으로 성공 일기를 써보세요. 몸무게 숫자 대신 오늘은 10분 더 걸었다, 오늘은 단백질을 챙겼다처럼 작은 성공을 기록하고 스스로 칭찬해 주세요. 몸무게 숫자에 집착하지 마세요. 내가 가볍게 느껴지는 순간을 목표로 하세요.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덜 차는 것, 허리가 덜 아픈 것, 그게 진짜 성공입니다.
내 마음이 편안해야 몸도 지방을 내려놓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인터넷에 유행하는 다이어트 팁 중에는 시니어에게 오히려 독이 되는 잘못된 습관들이 있습니다. 주의해야 할 다이어트 실수로는 탄수화물을 지나치게 줄이면 에너지가 부족해져 근육이 빠집니다. 근육이 빠지면 오히려 기초대사량이 더 줄어 요요 현상이 심해집니다. 통곡물 위주의 건강한 탄수화물을 적당량 드셔야 합니다. 급격한 단식이나 절식으로 굶으면 대사가 망가집니다. 시니어의 몸은 회복력이 느리므로 꾸준히 조금씩 칼로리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이어트 보조제에 의존하는 경우가 있는데 보조제는 잠시 도움을 줄 뿐 식습관과 운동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건 오히려 독이 됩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건강한 다이어트의 핵심은 굶는 것이 아니라 근육을 지키면서 대사를 살리는 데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이어트 성공 비결을 딱 세 가지로 요약해 드립니다. 오늘의 핵심 세 가지 실천 체크리스트. 첫째, 밥상부터 바꿔라. 매 끼니 단백질 콩, 두부를 꼭 챙기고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귀리나 고구마를 선택하세요. 둘째, 하루 20분 걷기 5분 근육 깨우기로 혈당을 잡고 집에서 까치발 들기로 근육에게 일을 시키세요. 셋째, 숫자가 아니라 가벼움을 목표로 하세요. 몸무게 숫자 대신 내가 오늘 얼마나 가볍게 느껴지는지를 기록하세요. 이 중 단 한 가지만 해도 여러분의 몸은 놀랍게 변하기 시작합니다. 부담 없이 오늘부터 해봐야겠다는 의지를 가지세요. 여러분 몸은 정직합니다. 당신이 노력한 만큼 반드시 보답합니다. 당신의 몸은 아직 변할 수 있습니다. 느려졌던 대사 스위치를 오늘 다시 켜고 잃어버린 활력을 되찾으세요. 건강은 다시 돌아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50대 이후의 다이어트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는 행위입니다. 그 노력이 곧 가족의 행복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곧 여러분의 행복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에 불을 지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은 저희가 여러분의 건강 여정을 끝까지 함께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지금 바로 구독으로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방법으로 체중 관리하시면서 가장 효과를 보셨나요? 혹은 가장 어려움을 겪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함께 이겨낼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